헤헤. 어씨, 아 진짜. 아 정말 질기다 골뱃. 나 지금 없다고 지금. 피피가 없어. 이 그지야. 아싸 기력이 조각. 오오. 야생골배 히트 해놨다. 야생골배 할 짓이 없어요 저는. 잠깐만, 피피 채우는 게 있을 건데? 피피를 채우는 게 있을 건데. 여기 있네. 피피 회복. 전격파. 그리고 일렉트릭 볼. 오케이 됐어. 오오오 오오오 오 어? 입치트다! 오! 야, 씨, 입치트 여기서 나오는구나. 미안하지만 나는 오토무. 야, 입치트 여기서 나오는군요. Oh yeah. Oh yeah, oh yeah. 드디어 입치트 나이트 쓸 수가 있어. 입치트 나이트. 너는 내가 하이퍼볼로 잡아줄게. <clears throat> 오메가 루비입니다. 오메가 루비. 아, 얘 뭐야. 혼란이 금방 풀려. 한 번 더.
내가 넌 잡고 간다. 아, 얘 방어를 써가지고 피가 얼마 안 까지네. 제발 잡혀라. 제발 잡혀라. 제발. 제발 제발 제발. 투, 쓰리, 굿! 굿, 굿, 굿. 굿잡, 굿잡. 굿잡. 이거지, 이거. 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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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또로, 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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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또. 배반의 포켓몬. 강철과 페어리. 에헤이, 에헤이, 왜 그러실까? 저장, 저장, 저장. 무슨 일이 일어날지 몰라. 뭐지? 아우, 씨, 놓쳤다. 어어어어. 오르알사 다 사셔야죠. 오르알사. 남자람 오르알사. 형님이 곧 육십일이거든? 나의 경험치가 되어라. 오케이. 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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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또. 어, 다 왔다. 여기서 한번. <laughs> 아, 여기서 옷을 입고 가는구나. 마그마 슈트. 단돈 팔백 원에 팝니다. 단돈 팔백 원. 쪽빛구슬 장착.
스토리 한참 남았어요 지금. 이거 깨고 델타도 깨야 되는데 지금. 마가슈트에서 목소리가 들려온다. 들리고 있는가? 나다 마적. 슈트에 장착해놓은 장치를 통해 지금 얘기하고 있어. 밖에서 그란돈 출현 반응을 확인했어. 아마 내 눈앞에 나타났을 것 같은데. 잘 들어. 영 점 일 초도 겁내지 말고 그란돈 등 위에 올라타도록 해. 그리고 그 석과 함 가장 깊은 곳으로 올라. 음성이 끊어져 버렸다. 저 올라타라고 저걸? 어. <laughs> 그란돈 키가 몇 미터 안 되나 보네. 어, 오 미터 되나? 그란돈 키가? 사 미터? 어디 가니 지금 근데? 오씨, 도감내비도 맛이 갔는데요 지금? 차원의 문. <laughs> 이거 타고 가면은 뮤를 만날 수 있는 건가요? 뮤? 환상의 섬으로? 아, 이제 싸우면 되나 이제? 세이브. 그라고아 그라고아 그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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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란. 야야야, 그란돈 뭐야 약하지? 땅? 땅이면 하는 중. 설마 원식이 하는 거야 지금? 나 풀기술 없다고 지금. <laughs> 미치겠네 이거. 헐, 야 원식했어. 야이씨. 땅 기술이야? 내가 땅 기술 갖고 있는 게 있나? 없는 것 같은데.
끝에 되지. 아씨, 얘는 할, 물은 안 통하고. 일단, 일단 바보로 만듭시다. 일단. 안녕 바보. 사십오. 일단 바보 만들고 바꿉시다. 땅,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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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땅. 얼음도 없는데. 아씨, 큰일났네. 격투 어때? 격투. 비행. 쟤를 잡아야 되니까 일단 그란돈이 방어가 약한가? 오, 괜찮네요 이거. 오, 야, 이 뭐야 뭐야. 이걸로 피를 좀 야금야금 깎은 다음에 한번 잡자고요. 한 번 더, 한 번 더, 오케이. 어, 한 대 더 때리면 죽을라나? 오, 씨. 오, 야, 어. <laughs> 쟤한테 맞아도 별로 피가 안 까질 만한 애가 누가 있을까? 얘를 보낼까? 이왕 한 대 잡아야죠. 던져! 포켓볼 던져! 포켓볼 던져! 너 내가 프리미어볼로 잡아줄게. 프리미어. 프리미어? 자, 얌전히 와라, 얌전히. <laughs> 씨. 어? 야, 얘 뭐야? 왜 잠이 들어? 아, 웃긴 놈 있어, 이거.
좋아 좋아. 잘 때 잡자. 잘 때. 잘 때 잡읍시다 우리. 잘 때. 하, 나 진짜. 근데 어차피 여기서 못 잡아도 죽여버리면은 그 튀어나오지 않나 다음에 또? 그런 걸로 알고 있는데. 형님 갑시다 그냥. 예? 어차피 나중에 다시 나오잖아요. <laughs> 아씨, 화상 입었어. 이거 어이가, 어이가 없네 이거. 아... 불수는 무효인가 얘? 아, 잡읍시다. 그냥 죽이십시다 그냥. 안되겠다. 어차피 다시 잡을 수 있잖아 어차피. 나 부유야. 왜 그래? 어? 지진 따위 안 통한다고? 왜 공중 나이가 안 통해? 형님. <laughs> 피 까지는 거 보소. 한 번만 더 던지고 안 통하면 그냥 보낼게요 그냥. 예, 굳이 뭐 지금 안 잡아도 되니까. 아우, 나 짜증난다. 안 되겠다. 너 가라 이제. 미안한데 저 부유예요. 나중에 잡으면 되니까요. 뭐 굳이 지금 안 잡아도. 잘가 그란돈.
어, 예. 파워쉐어? 파워쉐어가 뭐야? 자신과 상대의 공격과 특수공격을 더해서 가로로 나눈다. 아, 좋은 건가 이거? 애매하네 기술이. 그란돈 안녕. 어이쿠. 어, 이 어떻게 해야 돼? 이 도망가야 되나 이거? 어이. 수증기가 되었다. 네 고객님. 전 또 왜 부르시나요? 이거 켜낭 아닌데요? <laughs> 아, 나 피곤해 이제. 아씨. 안 쓴 스토리 그란돈 있어요? 아, 저는 초반에 포켓몬 보셨지만 야차모 그렇습니다. 야차모. 켜낭을 하고 싶지만 아, 제가 체력적으로 딸리기에 힘들어요 지금. 아. 오늘 방송은 제가 이거 이벤트만 보고 정리하겠습니다. 음. 많이 했어. 나 열심히 했잖아. 이 정도면. 지금 그란돈까지, 그란돈까지 왔어 내가 지금. 이, 삼, 사 세대 <laughs> 스타팅 받을 준비하세요. 야, 이거 엔딩이네 엔딩 이거? 게임 끝났어요. 엔딩이네 이거. 잘 먹고 잘 살았다. 우리 모두 행복하게 잘 살았습니다. 빠잉빠잉. 오전 열 시쯤에 무이로치 메가봄 한다요? 메르 끝났구나. 메르클리 내 덕분이다.
에피델타. 아, 자 보렴. 눈의 하늘이 원래대로 돌아왔어. 뭔가 따뜻하군. 각상의 사랑 깊숙한 곳에 모여있던 에너지가 세상으로 퍼져나가는 것인가. 조금 전까지 불안과 공포가 거짓말처럼 눈, 눈 녹듯이 사라진 듯한. 대지냐 바다냐 사람이냐 포켓몬이냐, 우리는 어느 한쪽의 행복을 추구하고 다른 한쪽을 부셔버리려고 했지. 아, 어디 직접 만드신 거예요? 메가보만다? 정면에서 그 생각을 마주해야 한다고, 처음부터 다시 시작해야 한다고 생각하지 않나? 어때 맞아? 저 주시면 고맙게 받습니다. 그럴지도 몰라. 하지만 나에게는 속죄도 속죄할 수 없는 잘못을, 어쩌면 세상을 파멸시켜버렸을지도 모를 잘못을 저지른 나에게 다시 시작할 자격 따위. 리더여, 당신은 결코 용서받을 수 없는 잘못을 저질렀습니다. 우리 마그단에게도, 이 별에서 살아가는 모든 생물에게도. 하지만 그렇기 때문에 다시 시작해 주십시오. 스스로 저지른 죄를 자신의 인생을 걸어서 속죄해 나가는 겁니다. 도망가지 않고 다시 시작하는 것, 그게 어른으로서 책임을 진다는 거겠죠. 만약 당신에게 그 각오가 있다면 저는 마그마다 서브리더인 저 호걸은 그런 당신의 측근으로서 계속 곁에서 보필하겠습니다. 이거 드라마 엔딩인데요, 이거? 호걸, 고맙다. 우리에겐 말이야, 너희 꼬맹이들에게 이 세상을 건네줘야 할 의무가 있다고. 하지만 그 세상이란 것이 결국에는 말이야, 어떤 물건인지 먼저 그걸 우리 스스로 결정하지 않으면 아무것도 할 수가 없어. 모두 같이 하나가 되어서 만들 수 있는 것인지, 아니면 역시 부딪히고 다투면서 손에 넣는 것인지. 뭐 일단은 천천히 생각해 볼게. 아쿠아단도 마그마단도 상관없이 우리들 모두가 말이야. 아, 빨리 좀 가. 쪽비꽃을 사용한 나라면 이것도 다를 수 있을 것이다. 그란돈에게 친하게 하면 예를 들어 배틀 중 등의 제한된 시간에 한해서 원시회귀를 컨트롤할 수 있을 거야. 아, 이게 원시회귀가, 아, 원시회귀. 트레이너 목소리 더빙 나오면은 <laughs> 예산이. 그럼 안녕 꼬맹아. 그럼 이만.
마그마단, 아쿠아단처럼 사고방식이나 목적이 전혀 다른 사람끼리도 조금씩이나마 서로에게 다가갈 수 있을까? 한 번에 전부 바꾸기는 힘들다는 건 알고 있어. 단지 이번 일을 통해 한 걸음이라도 좋으니 앞으로 나아갈 수 있게 됐으면 좋겠어. 지금 호연지방 각 지역에서 여러 변화가 일어났을 거야. 세계를 돌며 너 자신의 눈과 피부로 그리고 마음으로 그 변화를 즐겼으면 좋겠어. 그래, 먼저 이 말 체육관에 도전해보는 걸 추천할게. 우리에게 협력해준 윤진이 너를 기다리고 있을 거야. 그는 강해. 하지만 지금의 너라면 대등하게 싸울 수 있을 거야. 그리고 세계를 돌아, 돌아다닐 때가 되면 이걸 사용해봐. 내가 아끼는 피리야. 무한의 피리를 손에 넣었다. 오호, 무한의 피리. 네, 고객님. 아무리 멀리 떨어져 있어도 그 피리를 불면 바로 라티오스는 날아올 거야. 그리고 너를 태워 천공을, 창공을 날겠지. 남쪽 외딴 섬에서 그 아이들과 만났을 때처럼. 우개님도 코드 불러주세요. 사람, 포켓몬, 자연, 이별에 숨쉬는 모든 존재가 서로에 대해서 생각하고 같이 살아갈 수 있는 그런 세상의 모습이 조금이나마 보인 것 같아. 앞으로 세계가 어떤 식으로 변할지 굉장히, 굉장히 두근거려. 메르클리, 그럼 세상에서 안에서 너는 뭘 생각하고 어떤 이상을 만, 포켓몬들과 만들어갈까? 다음에 만나게 됐을 때 너와 포켓몬들에게 그 답을 알려주면 기쁠 거야. 그럼. 어, 끝났다. 아, 이제 봄이 남았구나. <laughs> 휴, 겨우 둘이 됐네. 새삼스럽지만 수고했어, 메르. 얼마 전에 같이 미로마을을 출발했는데 메르는 점점 더 앞으로 가버리고 뭔가 머나먼 존재가 돼버린 것 같아서 쓸쓸하다. 울지마. 아니야, 그냥 한번 말해봤어. 이거 포연시네, 포연시. 에헤, 굉장히 해놨으니까 일단 푹 쉬도록 해. 다음에 봐. 옐로우 버전 리메이크가 나올까요, 과연 근데? 끝난 거야? 아, 드디어. 일단 어, 우리 메가보만다를 한번 만나러 갑시다. 메가보만다를 보러 갑시다. 자, 일공사팔, 그 다음에 팔공육삼, 그리고 구이삼칠 결정. 고객님 등록되면은 교환 걸어주세요. 레드코리아.
델타 때 받으면 받는 건데 뭘 주의하라는, 뭘 주의하라는 거죠? 뭘 말하는 거지? 센터는 오른쪽에 있나? 아, 오른쪽에 메가스톤 있어요? 나무 오른쪽에 메가나이트. 메가스톤 뭘까? 메가스톤. 보만들 한번 받아볼까 그럼? 초락이를 드리겠습니다. 아, 씨. 레벨 백이야. 어떻게 된 게. 초락이 안녕. 아, 나이, 아, 괜찮아요. 나이트는 원래 하나밖에 없잖아요, 원래. 자, 그러면 메가스톤 가져와 볼까 그럼? 오른쪽에 있다 그랬죠? 오른쪽. 포켓몬 센터도 오른쪽에 있나? 어? 아, 여기 있구나. 아, 깜깜이 나이프. 여기 없네. 포켓몬 센터는 어디에 있나요? 하하, 하하. 뭘 그 정도 가지고.
포켓몬 센터, 포켓몬 센터, 포켓몬 센터가 어디에 있나요? 내가 제일 좋아하는 풍경이야. 여기구나. 해. 아, 이 동네 왜 이렇게 불편해? 랑콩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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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랑.